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오대산 국립공원을 찾았습니다. 진고개, 노인봉, 그 다음에 이제 소금강 해서 계곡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진고개 탐방지원센터 앞이고요. 아, 차는 무료 주차할 수 있는 곳입니다. 십사 점 삼 킬로미터. 자, 오늘 십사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노인봉까지는 사 점 일 킬로미터고요. 처음에는 이제 데크로 다 이렇게 시작을 하네요. 진고개 탐방지원센터에서 노인봉, 낙영폭포, 광폭포, 삼폭포, 구룡폭포, 금강사, 소금강 분소까지 해서 십사 점 삼 킬로미터. 자, 데크 계단 올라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또, 자, 돌로다가 이렇게 쭉 이어지는 아주 걷기 좋은 아늑한 곳입니다. 고위 평탄면입니다. 아, 지금 노인봉 올라가면서 진고개에서 자, 고위 평탄면을 지나고 있습니다. 구름 넘어가는 거 보십시오. 이야, 기가 막히네. 아, 너무 좋은데요. 아, 진짜 아름답습니다. 야, 여기 진고개도 정말 여기, 여기 고위 평탄면, 여기 걷기도 좋네요. 여기 야자 매트로다가 쫙 깔려있고 야생화들도 우리를 이렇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저 친애 우리 구독자님과 함께 함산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어 대장님 어때?
너무 좋네.
오늘 여기 너무 좋은데요? 촉촉하니 그냥 어? 운치도 있고 걷기도 너무 좋아요. 날씨도 선선하고.
왜 저, 갑자기 존댓말을 쓰시고 계십니까?
네, <laughs> 여름 여름 같지도 않아, 그지?
하던 대로 하시죠?
오늘 저 우리 최 구독자님과 함께 함산을 하고요. 차를 두 대로 해서 한 대는 소금강 휴게소에다 대놓고 한 대는 자 진고개에다 대놓고 이렇게 진행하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자, 데크 계단이 또 우리 앞에 이렇게 탁 나왔습니다. 자, 또 데크로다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 삼백 미터 된다는 계단인가 봐, 여보.
아, 여기가 굉장히 데크가 길다고 들었습니다. 데크만 삼백 미터라고 들었습니다. 삼백 개 말고 삼백 미터. 아, 그러니까 고위 평탄면은 그냥 저기 몸풀기야, 몸풀기.
처음에 보일 여보, 끝이 안 보여.
아, 끝이 안 보이지?
아니야, 오늘 중에 아마 이게 제일 저기 할 거야.
야, 야, 계단이 진짜 끝이 없네. 삼백 미터가 맞다, 야, 맞아, 맞아. 어? 야, 여름이면 꼭 한 번씩 보여주는 거죠. 예.
이것도 예뻐요. 야생화 구경하면서 가는 것도 아, 좋습니다. 아, 좀 몽환적인 분위기에 아주 숲속길, 아, 걷기 좋고요. 공기가 엄청 상쾌합니다. 그 삼거리에서 여기가 이제 노인봉 삼거리라고 그러죠.
여기 노인봉 이백 미터는 약간 좀 이렇게 너덜길로 올라가죠.
예. 예, 여기서 이제 노인봉 이백 미터 올라갔다가 다시 삼거리로 와서 자, 소금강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노인봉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노인봉, 아, 이제 한 백 미터 남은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제 노인봉에 올라가서 곰탕을 볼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 좋다.
어, 다 왔나봐, 여보.
다 왔나 보다.
근데 곰탕이야.
어, 곰탕이야. 이거, 이거 봐, 저렇게 빨라.
노인봉이 돌로, 여기 지금까지 육산이었는데 갑자기 돌로 됐네?
어, 갑자기 노인봉은 암릉인가 봅니다. <laughs> 어이, 바람 부는 거 좀 봐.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암릉으로 올라가, 암릉으로 올라가는 거야?
일리도 올라갔나봐. 여기가 길이야, 여기가.
여기 길이야.
어.
자,
어, 여보.
어, 어, 갑자기 빨라졌어.
갑자기 암릉이 보니까 빨라졌어. 힘이 생겨.
갑자기 힘이 생기지.
어.
어, 갑자기 기분이 확 좋아질라 그러지.
어. 너무 좋다.
야, 야, 여기, 여기서 설악산도 보인다는데, 오늘 와, 뭐 그냥 상상의 설악산을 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아, 좋다. 일단, 뭐, 일단, 어? 일단 하늘이 가까워져서 좋다.
야야야야.
야, 아, 노인봉, 야, 이거 한문으로 써있네. <laughs>
내가 못 읽어? 응?
노, <laughs> 어, 아, 고맙습니다.
한문으로 써서 못 읽어? 오, 이,
난 저 한문을 잘 못 읽어서 좋은데, 아, 인증하고 있는 대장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이쪽이 이제 설악산도 보이고 뭐 그런다는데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 어?
좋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광장인데 여기는 좀
아, 저쪽에 설악산이 되는데 하나도 안 보이고.
어, 그 괜찮던데.
자, 우리가 또 노인봉에 올라갔다가 노인봉 삼거리로 내려왔어요. 이제 소금강 쪽으로 해서 가, 가보겠습니다. 십 점 사 킬로미터 정도 가면 되는데 이제부터는 좀 내리막길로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저기 노인봉 무인관리 대피소. 예, 여기서 저 밥도 먹고 좀 쉬었다 갈 수 있겠습니다. 자, 대피소 옆으로 해서 또 이렇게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주 야생화 천국이네 여기도. 어, 노루오줌 아주 천국이야.
야, 나보러 가라는 얘기야?
어, 그럼 <laughs> 야, 앞에 저기 대장이 가야지 누가 가. 여기 갑자기 여기 암릉이 생겼는데 가다가 이걸 또 보고 가야 되지.
아니 여기 아니 여보, 나 내가 신발을 리찌아를 안 신고 왔어.
응. 어, 조심해야 돼 그럼. 미끄러, 미끄러우면 안 돼.
오, 이, 자기야, 여기, 여기는 쉽지 않은데?
그래? 어, 안 되겠어? 어, 안 되겠으면 내려와.
아니, 안 되는 건 아닌데 나는 신발이 지금 미끄러워서 올라가기가 뭐해.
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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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 안 돼, 안 돼.
자기가 올라가야 돼.
어, 안 돼, 안 돼. 그럼.
여기 물 먹어갖고 경사진 데가 미끄러.
음. 그러니까 여기가 경, 여기가 진짜,
더구나 지금 내가 다리가 정상이니까 아니잖아.
음. 그래. 다리가 지금 상태가 안 좋으니까.
어, 이거 봐. 아니, 거기가 약간 비켜져갖고 거기가 경사졌어.
아, 여기, 이게, 어.
근데 잡을 데가 없어.
그래. 아.
밧줄이 없어서.
어우. 야, 이런 데를 또 안 갈 수가 없죠.
내 댓글이
야, 이거를 안 보고 갈 수가 없어요. 암만 곰탕이라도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야, 그래도 이거라도 볼 수 있으니 정말 다행입니다. 정상에서 아무것도 못 봤는데. 야, 예.
내려오지?
하, 뒤가 정상이죠. 여기서부터 만물상까지는 전화가 되지 않는다니까요. 예.
이거 우리 구독자님이 이 말은 사실이래요.
<laughs> 뭐 꼭 중요한 뭐 있으면 여기서 전화하고 가랍니다. 전화기가 안 터진대요. 그 정도로다가 여기가 산이 깊다는 거죠.
괜찮아, 우리는 오늘 전화도 안 받잖아. 아까 그 오빠들이 거기서 쓰러질 뻔했다.
그러니까 밑에서 올라오면은 반대로 올라오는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야, 아, 좋아. 하산길이 경사가 좀 심한 구간이 덜어 있습니다. 예. 조심조심해서 미끄러지지 않게 바위에 물을, 물을 먹었기 때문에 조심조심 내려가야 됩니다. 이제 좀 땀도 좀 나고 지금 후덥지근하네. 요 밑에 오니까 여기서 이제 폭포 시원하게 폭포 보면서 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아주 계곡 물소리 아주 시원하고 우렁찹니다. 어, 그냥 벌써 그냥 등골이 오싹하네. 어우, 야, 어, 물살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
점점 물살이 세진다.
낙영폭포에 가까워지면서부터 물살이 세지는데요. 물 차가워. 무지하게 차가워. 손 시려. 어,
오,
손 시려.
그죠?
야, 그 정도야.
어.
야, 여기, 여기가 그, 저기, 낙영폭포 상단인가 봅니다.
아,
아, 어, 굉장합니다. 아. 차갑지? 엄청 차가워.
밑에서 보니까 더 멋있는데요. 시원합니다. 장마철에 최고네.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야.
예.
어?
이제 시작입니까?
어, 이제 폭포 시작이야.
예.
어, 이런 거잖아.
오, 야, 낙영폭포.
응.
여기가 하단이야. 아까 우리가 올라간 데가 상단이고.
어, 그런 거야.
오, 야, 어우, 엄청 시원해요. 아주 그냥 폭포에서 나오는 시원한 바람이 아주 근사합니다. 그냥 더위를 싹 가시게 하네요. 옆에는 이렇게 암릉처럼 이런 너럭바위들이 쭉 돼 있어요. 아, 이 바람 부는 거 보세요. 아, 시원해. 물도 봐, 물 얼마나 깨끗한지. 바위도 봐, 공깃돌 바위 같이 생겼네. 아, 야, 소금강 매력 있습니다. 바람도 살살 불고 아주 좋네요. 오늘 오리지널 아주 힐링 산행입니다. 자, 또 계곡 소리 들어가면 또 진행해 봅니다.
우리는 이렇게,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이 리딩해 주시잖아.
네.
리딩 하시는 분마다 이렇게 다 걸음이 빨라.
<laughs> 우리가 산 제일 못 타. 같이 타면 그래. 우리는 산을 잘 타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즐기면서 우리는 천천히 다니는 사람들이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구독자님이라 그러더니,
네, 구독자님들이나 엄청 그냥 고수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야, 여기 쭉쭉 뻗은 저 소나무 좀 뭐야?
와,
이 소나무야 뭐야?
와.
와, 큰 나무들 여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왜 얘네들 봐요.
아,
와, 와.
엄청 크지? 응.
근데 소나무 껍질이 우리가 제천에서 보는 거하고 좀 달라?
달라. 소나무 아닌 거 아니야?
소나무가 아닌가?
사문다지랍니다. 사문다지. 우렁차죠? 소리만 들어도 시원합니다. 오, 야. 야, 오대산 여기 저 소금강 여기 괜찮습니다. 여름 산행으로 아주 좋은데요. 와, 어, 이게 엄청 크네. 실질적으로 보니까. 광폭포, 광폭포. 와, 엄청나네, 여기. 와, 멋진데요. 광폭포. 아, 여기.
와, 시원하다. 와, 여기, 아, 너무 좋아, 진짜. 네, 삼폭포예요, 우리가 지금 찍은 데가. 야, 다 폭포마다 특이하고 여기 특징이 다 있네. 삼폭포는 세 군데에서 내려와서 삼폭포야. 음. 야, 이거 좀 봐, 이거, 이거. 바위가 이렇게 커. 사람이 지나가니까 크기를 가늠할 수가 있네. 아, 잔잔하니 좋네, 여기. 아유, 물도 그냥 너무 좋아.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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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좋네, 좋아. 아, 어우, 그냥 너무 시원하니까 너무 좋아요. 아, 미끄럽겠다. 아, 얼마나 시원하겠어, 그지? 여기서 저 산스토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백운대, 자, 산스토랑.
산토랑이 내가 손해받은 것 같아.
그래. 아, 오늘의, 자, 소금강 백운대 산스토랑입니다.
비주얼이
자, 오늘의 메뉴는요, 시원하게 아주 가슴까지 녹여주는 물회.
비주얼이 그냥 뭐.
자, 물회입니다, 물회.
음. 음, 최애 메뉴.
야,
진짜 시원해. 진짜 시원해.
진짜 시원해. 아, 어떻게, 야, 어디 한번, 와.
응, 너무 시원해. 우리가 아침에 출발할 때는 추워가지고 이거 선택 잘못했다 그랬는데 지금 선택하기 너무 잘했네.
에, 그러니까. 야, 어. 야, 어떻게.
기후 변화에도 그 맞춤 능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날씨 변화에 대응하는.
음.
야, 어때요?
어우, 아, 대박입니다.
아, 대박.
찐해요.
아, 진하지네.
대박이지? 빨리 먹어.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족발까지 갖고 왔네요.
어, 족발 갖고 왔어.
족발은 이걸 이거하고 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소, 여기가 속초잖아, 주문진.
예, 주문진.
그래갖고 명태 갖고 왔어.
야, 명태식혜.
어, 명태 식혜에다 싸 먹으라고.
명태식혜하고 족발하고. 자. <laughs> 아, 원래 아까 아침에는 들어왔었는데, 와.
아까 퍽퍽하다 식어서. 아침에 데워 갖고 왔는데도. 음.
야, 좋습니다.
음.
이거 백운대에서 먹는 또 오늘도 특별한, 어, 게스트 우리 저, 우리 구독자님과 함께.
진짜. 음. 여기가 같이 먹으니까 괜찮은 거야. 그죠?
예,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와.
행복한 시간입니다.
음.
저도 먹겠습니다. 자, 물에.
어, 와사비 적으면 자기가 와사비 더 풀어.
자, 와사비. 오, 야,
좀 잘하네.
오, 수영 잘하네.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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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아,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유, 아유, 왜, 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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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야, 이거 내가 잡아줄게. <laughs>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시원하지, 시원하지, 시원하지. <laughs> 그죠?
너 미끄러? <laughs>
아, 씨, 아, 씨. 하지 마라.
어, 너무 야해. <laughs> 너무 야해. <laughs> 이야, 너 모델, 모델이야? <laughs> 집에 다 갔다, 집에 다 갔어. <laughs> 자, 백운대에서 잘 놀고, 자, 이제 만물상, 만물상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두 시간 놀았어.
두 시간 놀았대요.
<laughs>
<laughs> 밥 먹고 두 시간 놀았답니다. 야, 엄청납니다. 야, 야, 여기가 만물상. 여기가 만물상이랍니다.
와, 너무 멋있다.
와, 야, 사람 얼굴 형상처럼 생겼어. 아, 와, 나무, 바위 위에 이거 나무, 이거 소나무, 이거. 야, 진짜 절경입니다. 야, 진짜 멋있네요. 저기 만물상이야.
어.
어, 너무 멋있어.
아, 너무, 와, 너무 멋있다.
와,
저 거울 다리, 와.
와, 장난 아닙니다.
여기 진짜 여기 소금강, 괜히 소금강이 아니네. 이름값 하네요. 우와, 이거 좀 봐. 와, 올 여름 그냥 끝이네, 끝이야. 너무 멋있죠?
너무 멋있어.
어, 최고야.
최고야. 여기가 약간 진짜 천불동 느낌이 나네.
어, 천불동 느낌도 나.
어, 계곡, 계곡 봐. 와, 세상에.
와,
진짜 멋있어, 여기.
진짜 멋있다.
어. 야, 무인도하고 따로 없어.
야, 무릉도원이 따로 없다. 진짜 무릉도원이 따로 없어. 어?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이야,
와, 여기 너무 멋져.
와, 완전 천불동 계곡이랑 이미지가 너무 비슷한데요? 이야, 바위들도 너무 멋있고요. 야, 여기가 구룡폭포군요. 야, 소금강에 구룡폭포. 예, 구룡폭포요. 우와, 저 위에가,
아, 이건 그냥 거야?
저, 여기로, 저 위에가 또 구룡폭포인가 봐.
아, 아, 자, 올라가 보자.
저 위로 올라가야 돼. 여기는 구룡폭포 하단.
아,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야, 여기가 그 유명한 구룡폭포입니다. 소금강의 구룡폭포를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야, 이 앞이 식당암이라는데요. 야, 거기서 그 많은 사람들이 밥을 먹을 수 있다고 그래서 식당암이라고 그랬다고요? 대장님 맞아요?
한 명 떨어지면 구십구 명. 밀지 마, 밀지 마! 아! 구십구.
<laughs> 한 번, 한 번 더 떨어지면 구십팔.
어. 자기 같은 사람 있으면 구십구 명 되는 거지.
<laughs> 식당암에서 바라보는 자, 소금강의 모습입니다. 백 명이 앉아서 밥을 먹었다. 야,
여지껏 간 거지.
오, 이거 엄청 깊네.
아니야, 저기나 좀 깊지 여기는 안 깊어.
아, 안 깊어?
물이 많이 빠진 거라.
아, 그러네. 물이 많이 빠졌네. 여기서 하나 밀면은 구십팔, <laughs> 구십칠,
<laughs> 우리, 우리 둘이 떨어지면 구십팔 명이야.
어, 백 명이 앉았다가 <laughs> 구십팔 명.
저 구십팔 명.
<laughs> 백 명이 앉았다가 둘 떨어지면 구십팔 명.
제가 둘 밀었어.
어, 아유. 여긴 비가 많이 안 왔나 봐요.
데 가서 좀 앉아.
물이 생각보다 많지 않네요. 아, 내려오면서 금강사 대웅전 앞에 한번 이렇게 영상을 또 찍어봅니다. 아담한 사찰입니다. 식당암에서부터 이제 내려오는 길은 이렇게 편안한 길로다가 아주 그냥 편안하게 옵니다. 아주 평지를 걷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지쳤어요? <laughs>
지쳤어요? <laughs> 자, 여기 내려다 보니까 무릉계곡 폭포라고 있어갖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무릉계곡 폭포인가 봅니다. 어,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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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 오!
우와, 와, 진짜. 와, 저 밑에 내려가 보고 싶다. 야, 너무 더우니까. 오대산 국립공원 소금강 분소고요. 여덟 시간 동안 뭐 촬영하고 물놀이하고 밥 먹고 또 물놀이하고 아주 오대산 금강 소금강 아주 뒤집어 놓고 갑니다. 아, 오늘 아주 진짜 재밌었어요. 최애 구독자님과 함께 아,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소금강 분소 밑에까지 주차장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여덟 시간 걸렸어요.
아, 예.
<laughs>
<laughs> 날파리 때문에. 예, 오늘 소금강 노인봉 소금강 너무 재밌게 탔고요.
네.
우리 또 구독자님이 같이 리딩 같이 해주셔가지고 오늘 너무 재밌게 물놀이도 하고 밥도 맛있게 먹고 정말 행복한 산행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여러분 또 다음 산에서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우리 산에 갔다 와서 뒤풀이다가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